안녕하십니까. 사내근로복지기금 가업승계 전문 세무법인 신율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가 이 복지기금 제도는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그만큼 우리 중소기업, 우리 사업자들한테 아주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그래서 잘 운영하면 정말 우리 그 직원들한테도 좋고, 또 우리 그 사업주, 대표님한테도 좋고, 또 법인 입장에서도 사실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제도입니다. 저희가 보통 사내근로복지기금을 얘기할 때 35% 이상 절세 효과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로자나 회사나 우리 법인에서 바로 돈을 내보낼 때는 4대 보험료가 이제 따라오죠. 준조세. 그리고 또 우리 그 직원들이 받으면 이게 또 이제 자기들 소득세가 또 따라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35%의 절세 효과는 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 제도는 사실은 이제 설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운영하느냐, 이것도 설립하는 거에 100배 이상 중요하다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 제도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 그 수혜 대상, 우리 그 근로자, 그리고 우리 그 근로자와 가족, 그리고 두 번째는 복지기금에서 돈을 지출하는 거는 이거는 임금의 성격이면 안 됩니다. 우리 그 법인, 우리 회사에서 돈을 받는 거는 우리가 일을 한 대가에 따라서 돈을 받기 때문에 그거는 임금이죠. 그렇지만 복지기금에서 지급받는 금품이나 현금 같은 것들은 이게 이제 업무랑 무관해야 된다는 거죠. 업무랑 명백히 무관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이제 업무랑 이렇게 분리할 건지. 그리고 세 번째는 비일률적으로 지급해야 됩니다. 사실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의 핵심 키워드, 운영에 관한 핵심 키워드는 이 세 가지죠. 우리 근로자와 가족, 그리고 업무와 관련이 없이 지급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한테 비일률적으로 지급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저희가 대표님을 만나보면 다들 이제 일률적으로 주고 싶어 하죠. 이 일률적으로 주는 거, 이 일률적으로 주는 거를 어떻게 하면 비일률적인 항목에 따라서 차등해서 일률적으로 주냐, 이게 사실은 사내근로복지기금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복지기금, 2022년도 정말 많은 법인들이 복지기금을 했습니다. 또 아마 23년도부터는 병의원들도 상당히 많이 할 겁니다. 다만 무리하지 않으면, 무리하지 않고 제대로 활용하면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일단 기금 설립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강의를 했고, 그리고 또 기금 설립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 기금 설립은 어떻든 간에 우리 고용노동부에서 인가를 받아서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 등기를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내로 할지 공동으로 할지 이거는 우리 회사에 맞게끔 하면 되는 거죠. 특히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기본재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공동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그 복지기금에 출연할 수 있는 거는 주식, 부동산, 현금 등 모든 재산을 다 출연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출연한 재산을 다 쓰진 않습니다. 다만 우리 복지기금에 현금이나 부동산 이런 것들을 출연해 놓으면, 특히 현금을 출연해 놓으면 우리 복지기금 통장에 잔액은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잘 운용해서 목적에 맞게끔 내보내느냐, 이게 사내근로복지기금 활용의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준비금으로 20%를 적립하는 부분, 그걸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 이런 것들이 정말 실질적인 사내근로복지기금 컨설팅이죠. 자, 그리고 이 복지기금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복지카드와 복지몰은 상당히 이제 좋은 도구가 됩니다. 사실 직원이 한 40명, 50명 있는 회사에 사내근로복지기금을 설립함에 있어서 복지카드, 복지몰이 없으면 그 직원은 죽어납니다. 제가 복지기금 운영에 관해서 그 직원들한테 어떻든 간에 금품을 주면 다 영수증을 첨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 우리 회사 직원 누군가는 해줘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직원이 한 200명, 300명 되는 회사들은 직원을 새로 이제 뽑아야 되죠. 그렇지만 복지카드, 복지몰 이런 것들이 있으면 다 전산으로 대표님 혼자서 이렇게 복지카드에 넣어주면 우리 직원들은 그 복지카드를 쓰면 되는 거죠. 이 시스템이 돼 있어야 사내근로복지기금의 실질적인 활용이 가능하고 우리 기업에서도 이제 손쉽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활용에 있어서 이거를 주식에는 또 여러 주식들이 있죠. 그리고 또 가지급금, 이것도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활용해서 적은 세금을 내고 정리할 수 있죠. 그리고 가업승계, 비용 절감. 제가 이렇게 오픈된 영상으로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정말 사내근로복지기금이야말로 쓰임새가 많은 제도입니다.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하면 우리 회사에 실질적인 절세가 되고 실질적인 가지급금이 정리되고 실질적으로 가업승계에 세금을 줄일 수 있고 실질적으로 우리 주식을 가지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는 이 노하우를 공개할 수는 없죠. 사내근로복지기금 관련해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활용해서 골프장 회원권 사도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 근로자에게 골프장 회원권을 주는 것도 목적 사업으로 수행할 수 있는지 회신 나와 있죠. 기금법인은 근로복지기본법 62조 1항 및 같은 법 시행령 46조 2항에 따라 사용자가 임금 및 그 밖의 법령, 단체 협약, 취업규칙 등에 따라서 근로자에게 지급할 의무가 있는 것 이외에 사업으로서 근로자의 체육, 문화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정관에서 정하는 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바 귀 질의와 같이 근로자에게 골프 회원권을 지급하는 것이 근로자의 체육, 문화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기금법인에서 사업 수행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마치 우리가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골프장 회원권 사면 안 되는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발췌해 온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대부를 받은 근로자 중 상환하지 않고 퇴사한 사람이 있는데 회수하지 못한 대출금은 손실금으로 처리되는 건지. 자, 그리고 또 사내근로복지기금의 상환을 연체할 경우 법령상 적용이 되는 연체 이자율이 있는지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근로복지기본법 시행령 48조에 따라 사내근로복지기금의 회계는 기업회계의 원칙에 따라 처리를 하여야 하므로 미상환 대출금은 기업회계 원칙에 따라 처리해야 된다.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사내근로복지기금 대부금 연체 상환에 대한 연체 이자율에 대하여 근로복지기본법령에 규정한 바가 없으며 정관 및 대부, 약정서 등에 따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돈을 띄었다. 그러면 법인세법 회계 처리에 따라서 처리하면 된다는 거죠. 자, 다음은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근로자에게 임금 대체적 성격의 지원을 할 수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임금 대체성, 보완성을 구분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해 주기 바란다. 이렇게 이제 질의한 거죠. 자, 근로복지기본법 62조 제1항 및 법시행령 제46조 2항에 따라 사용자가 임금 및 그 밖의 법령, 단체협약, 취업규칙 등에 따라 근로자에게 지급할 의무가 있는 것 외에 근로자의 생활 안정 및 정관으로 정하는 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바, 기금법인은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할 의무가 있는 임금을 사실상 대체하거나 보존하는 성격의 금품을 근로자에게 지급할 수는 없는 것임. 이렇게 나와 있죠. 임금 대체적, 보존적 성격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현행 근로복지기본법상 규정하고 있지는 않으나 근로복지가 임금 등 기본적인 근로조건을 제외하고 있으며, 임금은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근로자에게 명칭에 관계없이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인 점을 감안하면 근로 제공의 대가인지의 여부, 여행, 건강검진, 문화활동, 체육시설 등 실제 사용 용도에 따라 지급되는지의 여부, 그리고 또 주택, 구입자금, 장학금, 재난구호금, 경조사비 등 소정의 요건에 따라 지급되는 것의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성과, 보상의 성격으로 실제 사용 용도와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전 근로자에게 일정 금품을 현금의 형태로 지급한다면 임금 대체적, 보존적 성격의 금품으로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임금 대체로 이제 활용할 수 없다. 이렇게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사내근로복지기금은 근로자한테도 좋고 또 우리 법인한테도 좋고 주주한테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정말 약이 됩니다. 다만 우리가 무리하게 컨설팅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좋은 제도를 우리가 잘 활용해서 정말 이제 쓰임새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